약간 억울해요. 그 13번 보면서 느끼는 게 이거 아니겠나. 이거 성립하는 거잖아요, 지금. 맞죠? 이거 코시 함수 방정식이죠?
네.
fx 어떻게 나와야 돼요?
마이너스.
맞지? 아이. 아, 그래. 이렇게 나와야 되죠?
네.
그럼 다 했죠? 연결돼서 다 똑같은 게 나와야 돼요. 그러면은 이거밖에 없죠? 세 개.
네?
뭐야?
저희 끝이라고요?
네.
왜요?
뭐야? 뭐가 문제인데요?
왜요?
아니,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나와야 되잖아.
똑같은 게 나와요. 네.
그러면은 같은 값이 나와야 되잖아요.
음.
그래서
아.
이거밖에 없죠. 뭘 더 봐요. 이게 13번, 14번이에요. 와, 개꿀. 둘 다 똑같다.